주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사무엘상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은 깜짝 놀랄 만한 방법이 아니라 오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음성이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인가 하고 의아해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강한 손으로 곧 섭리를 통해 강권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을 만지시는 분은 말씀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발생하는 상황을 우연으로 봅니까? 아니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분별합니까? 주님, 말씀하소서 라고 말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인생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연주곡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만드십시오. 경책은 징계를 위한 수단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로 하여금 주님 말씀하소서 라고 고백하는 자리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신 때가 언제였는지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잊었습니까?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우리의 귀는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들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신 것을 나의 엘리 제사장에게 말해야 합니까? 바로 여기서 순종의 딜레마에 빠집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엘리 제사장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려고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엘리의 조언을 들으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그 문제를 스스로 결정해야 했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쩌면 당신의 엘리 제사장에게 아픔을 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삶의 고통을 막으려다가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 방해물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결정하도록 요구하시는 것에 대해 굳이 다른 사람의 조언을 얻으려 하지 마십시오. 만일 조언을 얻으려 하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사탄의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삼백육십오 일 매일 묵상, 오늘은 일월 삼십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 말씀하소서. 오늘 역시 두 개의 대지로 나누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성 듣기. 오늘도 아주 흥미롭게 우리를 자극하는 말로 챔버스가 묵상을 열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하나님은 깜짝 놀랄 만한 방법이 아니라 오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자, 이 부분에 조금 주목합시다. 오해하기 쉬운 방법. 오늘 본문 사무엘상 삼 장 십오 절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제사장 엘리에게 전할지 말지 고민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챔버스는 순종의 딜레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딜레마 부분은 두 번째 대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무엘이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 음성을 오해합니다. 그 음성이 엘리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구분하지 못했던 거죠. 사실 하나님의 음성은 엄청난 방법을 통해 우리들에게 들리기보다는 주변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들리는 음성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그 음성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챔버스는 사무엘의 이야기를 통해 음성 듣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우리의 귀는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사무엘의 이야기를 통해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깜짝 놀랄 만한 방식이 아닌 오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말씀하소서라고 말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해질 수 있도록 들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에 대한 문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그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전 묵상에서도 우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캘빈에 대한 일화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캘빈이 제네바를 여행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캘빈은 제네바에서 종교개혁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시를 꿈꾸었던 사람이죠. 그 지방의 종교개혁자였던 유명한 파렐이 캘빈에게 함께 종교개혁을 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칼빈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있었죠. 그때 파렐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는데 그렇게 대답하는가? 라고 고함을 치며 말입니다. 캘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그 음성이 우레와 같아서 내 귀를 울리고 마음을 찌르는 하나님의 엄숙한 명령으로 들렸다. 그렇게 제네바에서 존 캘빈의 종교개혁이 시작됩니다. 파렐의 음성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할 수 있었던 예민함이 한 시대를 개혁하는 운동으로 이끌어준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두 번째 주제, 순종의 딜레마. 주님은 나의 최고봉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오늘 묵상에도 등장하는 영어의 그 단어 표현이 있습니다. A matter of providence라고 하는데, 제가 이 챔버스의 묵상집을 읽으면서 때로 영어가 조금 편안한 분들은 영어 본문을 같이 보면 훨씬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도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A matter of providence. 아마 이런 정도로 해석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스스로 해결하라는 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해결하라는 시도를 아마추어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로 인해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을까 염려하면서 내 맘대로 시도하려는 것, 내 맘대로 해석하려는 것을 멈추라는 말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딜레마에 빠졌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무엘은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엘리에게 전하기를 두려워했을까요? 아마도 자기에게 아버지와도 같았던 가장 가까웠던 엘리의 마음을 상하게 할까봐 염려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우리도 종종 이런 신앙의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까 염려하는 것이죠. 여기에 순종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고민이 우리를 불순종으로 인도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누구의 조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결정해야 될 순종의 문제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챔버스의 글을 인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엘리의 조언을 들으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그 문제를 스스로 결정해야 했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쩌면 당신의 엘리 제사장에게 아픔을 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삶의 고통을 막으려다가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 방해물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람을 고려하다 하나님의 음성에 불순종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다면 사람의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결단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에는 갈등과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적 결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을 맞이한다면 사람의 조언에 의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네, 오늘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무엘인지 아니면 징계의 대상인 엘리는 아닌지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무감각한 신앙인이 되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엘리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 영적 생활에 둔감해지고 그러니 죄를 짓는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훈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다른 하나는 혹시 우리 주변에 엘리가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 혹은 갈등을 유발하지 않기 위해 분명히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불순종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진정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불순종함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사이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묵상 질문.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에 주저하며 고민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짧은 기도로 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주님 말씀하소서. 당신의 종인 제가 듣겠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와 볼 수 있는 눈과 순종할 수 있는 의지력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제게 주소서. 그런 다음 주님의 뜻을 제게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바를 드러내시며 명령하시고 강권하소서. 아멘.